남들 말 믿지 말고 오직 사실 힘들었던 게 많았을 거예요. 전국 콘서트 투어에 빈정상하면서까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로계의 금별 금봉쌤이에요. 자, 미스트롯 쓰리가 마무리됐는데요. 아쉽게도 탑세븐에 들지 못한 빈예서를 두고 논란이 일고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미스트롯 쓰리 전국 투어를 앞두고 빈예서 측이 불참 선언을 한 건데요. 빈예서 양은 순위와 상관없이 전국민 시청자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었어요. 불참 선언에 대한 입장문을 잠시 후 정리해드리겠지만 이 탑세븐 선정 과정에서 대국민 문자 투표가 무쓸모 투표였다는 논란까지 가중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물론 빈예서 양이 삼 라운드에서 컨디션 조절에 실패하는 바람에 치명적인 실수를 했는데요. 이날 버스터즈 장혜리의 맘마미아를 불렀는데 이 세상 오직 그 다음에 단 한 사람이라는 소절이 있는데 이 소절을 아예 부르지 못했어요. 그리고 사람이라는 그 부분에선 음이탈이 나기도 했었죠. 이 모습을 보고 심사위원 박칼리는 우리가 빈예서를 몇 차례 보면서 그 전에 너무 잘 불러서 잘 알고 있다. 목이 안 아플 때 들으면 얼마나 잘할까? 이미 비교가 되는 어느 대목을 빼먹은 것 같기도 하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김현우는 전체적으로 안무도 잘하고 노래도 잘했으나 아쉬운 부분은 정통 트로트를 많이 해서 빠른 템포에서 뒤로 밀리는 듯한 느낌이 있었다. 이런 부분은 많이 안 불러봤다는 증거다. 앞으로 무한한 발전 가능성이 있는 가수가 될 것이다. 삼 년 뒤 예서양의 모습이 더 기대가 된다고 했어요. 결론적으로 빈예서 양은 결승전엔 가지 못했지만 만일 여기서 예서양이 결승전에 갔다면 실시간 문자 투표의 등락 영향이 지금 탑세븐의 순위를 뒤흔들 거란 전문가들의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동안 빈예서 양의 실시간 인기 투표는요, 어, 정말 압도적이었죠. 결국 시청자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던 빈예서가 탈락하면서 남은 경쟁자들 간의 문자 투표 변별력이 상대적으로 줄어들 수밖에 없었다는 분석이 나오게 된 거예요. 하지만 탑세븐 전국 콘서트 투어에는 탑텐까지 참여할 자격이 주어지긴 하거든요. 하지만 빈예서 측은 최종적으로 콘서트 투어에 불참하기로 결론을 내렸어요. 그런데 이 입장문이 중요한 게 현재 미스트롯 쓰리의 냉혹하면서도 빈정상하는 액면을 그대로 보여주기 때문인데요. 자, 입장문을 한번 읽어드리면요.
금번 경연 후 전국 투어에는 참여하지 않는 것으로 최종 결정하였습니다. 탑텐에게 참여 기회가 제공되나 매회 한두 곡의 기회를 제공받기 위해 수시간을 대기하여야 하고 기다려야 하는 등 아동 가수에게는 너무 가혹한 일정이며 보호자가 방송에 동행하지 않는 한 아동으로서 누려야 할 정당한 기회의 제공과 균등한 조건이 보장된다 판단할 수 없으며 이미 방송에서 다루어진 여러 논란이 다시 부상할 수 있는 가능성과 편견을 고려하여 빈예서 양을 보호하기 위한 차원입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다음 이야기를 들어보면 경연 과정에서 적지 않은 불편함이 있었다는 것을 호소하는 것으로 보여요. 이미 상위권 순위가 정해진 상태에서 분량이 공정하지 않을 것이며 들러리 출연과 대국민 인기를 고려한 매표형 출연이라는 의견 등 합리적인 추측이 가능하므로 팬들과 자문 변호사 등의 의견을 종합해 불참하기로 판단했습니다. 이와 관련 빈예서 양을 보고 싶어하는 전국민 팬들께 넓은 아량과 이해를 당부드립니다. 그러니까 종합해보면 빈예서가 탑세븐에 들지 못했지만 팬층이 상당히 두텁기 때문에 빈예서 양을 보고 싶은 팬들을 겨냥해서 매표용 출연을 시키면서도 분량이 적고 아동 가수로서 언제 어떤 식으로 한두 곡을 부르기 위해 수시간을 기다리는 상황 등이 뻔히 보인다. 이렇게 판단했다는 거예요. 결국 이게 들러리 출연 아니냐 하는 논란이 일게 된 거예요. 아, 정말 현실이 아무리 성적순이라지만 열두 살 아이에게 너무 가혹하기만 하네요. 이럴 거면 처음부터 미스트롯에 아동을 배제하던가 아니면 아동에게는 아동 권리 등 보호장치를 마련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아쉬움이 큽니다. 역시 상업성 방송이라 어쩔 수 없나요? 선진국에선 방송 규정에 아동에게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가이드라인이 엄격하게 규정돼 있는데요. 아, 우리나라는 아직 멀었나요? 어쨌든 빈예서 양은 삼월 십사일 미스트롯 갈라쇼, 이십이일 아침마당, 그리고 사월 오일 미스터 로또에 출연 예정이라서 방송사 일정은 모두 소화하면서 이 치사스러운 콘서트 투어는 불참하기로 선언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아무리 인기스타의 길이 멀다 한들 이렇게까지 해서라도 열두 살밖에 안 된 아이가 이 모든 힘든 일정을 소화할 필요는 없다고 보는데요.
결정을 잘하신 것 같아요. 빈예서 양의 보호자와 법률 대리인의 결정은 참 잘하신 것 같고요. 빈예서 양은 앞으로의 미래가 너무 창창하기 때문에 이렇게 끌려다닐 필요가 없다고 생각이 드네요. 탑세븐에 들지 못한 미스트롯 가수들의 이런 행보는 이전에 전혀 없었기 때문에 방송사에서도 불편하고 난감한 상황일 것 같아요. 그동안 줄에 못 섰으면 알아서 기어라, 이런 거였겠죠. 하지만 빈예서 양은 뚝심을 가지고 오로지 실력으로 인기를 키워갔으면 좋겠는데요. 그럼 여기서 오늘 빈예서 양의 타로점을 봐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아시죠? 타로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가끔 악플 다시는 분들 웃자고 한 말에 죽자고 덤비지 마세요. 웃자고 하는 게 아니라 흥미와 재미로 보는 예능 방송에 죽자고 덤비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댓글 다실 때 방송 다 보시고 사리 분별하시고 달아주시길 당부드릴게요. 자, 그럼 카드를 뽑아보겠습니다. 빈예서의 트롯 인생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까요? 카드를 오픈하겠습니다. 풀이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은 꼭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가세요. 우리 방송 계속 보시는 분은 꼭 부자 되실 거예요. 빈예서는 아, 걱정이 많고 사실 힘들었던 게 많았을 거예요. 어린 나이에 엄마를 여의고 조부모와 함께 살았지만 아, 그래도 사랑 많이 받고 자랐네요. 배려받으면서도 자란 것 같고요. 워낙 빈예서는 낙천적이고 축복받은 예서양으로 나오는데요. 어, 빈예서는 노래에 굉장한 재능이 있다고 나오네요. 노래자랑에서 최우수상을 받았는데 그해 연말결산에서도 최우수상을 받았잖아요. 신동이란 소리를 들을 정도로 재능이 다부진데요. 빈예서는 자신의 발전을 위해 조금 더 노력하고 공부하신다면 비록 지금 당장은 크게 벌지 못하지만 지금 하는 일에 뚝심 있게 최선을 다하세요. 그러니까 지금 굳이 전국 콘서트 투어에 빈정상하면서까지 무리하게 아동인데 그걸 다 따라다닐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귀인은 무궁무진하잖아요, 예서양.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학업과 가수 활동을 병행하면서 아, 때로는 힘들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겠지만 균형을 잘 맞추세요. 그러다 보면 뛰어난 가수로 성장하실 거예요. 이렇게 밸런스를 맞춰서 성장하게 되면 풍요와 부가 저절로 따라올 것이고요. 원하는 소망을 모두 이룰 거예요. 세 번째 카드의 키워드는 균형과 소망이네요.
빈예서는 오직 실력으로만 탑텐에 들었기에 향후 발전 가능성이 상당히 높게 나와요. 자, 아셨죠? 남들 말 믿지 말고 오직 본인 실력을 키워가세요. 저는 빈예서 양을 응원합니다. 인생 초년기에 너무 서두를 필요 없어요. 예서양 화이팅이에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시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